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른입니다. 오늘은 7월 8일 월요일이고요. 또 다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희는 주말 동안 일정이 좀 많았어서 바쁜 주말을 보내고 또 쏜살같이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먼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보시면 금고를 치웠습니다. <laughs> 금고에 지금 잔돈 교환용 돈만 아주 소액이 들어있기 때문에 금고가 있으니까 제가 이 막 saving board 칠하고 하는 요 손 나오는 여기가 너무 좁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잘 아직 모르겠어서 한번 치우고 영상을 지금 찍어보려고 하는데 네, 일단 오늘은 이런 구도로 좀 영상을 촬영을 해보고 또 다음 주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laughs> 오늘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산을 시작하기 전에 새로운 계산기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계산기를 먼저 같이 뜯어보고 영상을 그 뒤를 진행을 해볼게요. 계산기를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이제 이게 계산기 개봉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저의 새로운 계산기는 이 계산기입니다. 다얼류의 계산기고 제가 뜯어는 봤는데 급하게 뜯어봐서 제대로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열면 어머, 계산기가 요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고 액세서리 박스라고 되어 있는 곳에는 충전기나 설명서 같은 게 있겠죠? 키캡도 저도 이거 봤어요. 영상 찾아보면서. 요렇게 아주 아주 귀여운 키캡이 두 개가 들어있고 얘를 제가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이 배열의 키가 익숙해지면 나중에 바꿔봐도 귀여울 것 같고 충전선이랑 오! 스티커도 있고요. 스티커 귀엽다. 고양이 스티커도 있고 샤쉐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설명서가 이렇게 중국어로 된 설명서가 들어있고 보지 않을 것 같으니까 다시 넣어줄게요. <laughs> 대망의 계산기를 열어봅시다. 타단! 제가 근데 생각보다 좀 크네요. 이게 소리가 들리시나요?
소리가 되게 막 따각따각하지가 않고 약간 살짝 먹먹한 소리가 독독독 하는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일단 먼저 떼고 요렇게 떼고 한번 켜볼까요? 전원 버튼이 뭘까요? 전원 버튼이 이게 아닌가 봅니다. 이거네요. 배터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LED로 돼 있어서 근데 그렇게 막 밝진 않아요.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좀 잘 보이는 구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영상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고, 일단 제가 계산기를 이제 구매하기 위한 조건이 몇 개가 있었는데 이 0이 두 개 있는 요게 꼭 있어야 됐고, 그리고 세 자릿수의 콤마를 찍어주는 기능이 있어야 됐고, 그리고 LED 화면이어야 됐습니다. 그래야 영상 찍을 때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어차피 새로 사는 김에 영상 찍을 때 더 잘 활용할 수 있도록 LED 화면이었으면 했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지우는 기능도 있으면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 있으면 편하니까요. 제일 중요한 건 00 버튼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숫자를 빠르게 읽기 위해서 이렇게 세 자릿수마다 표시가 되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세 자리마다 점이 콕콕콕 찍혀 있어서 10,000원 찍으면 이렇게 점이 생깁니다. 제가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 어떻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잘 찍고 있는 건지. <laughs> 그래서 새로운 계산기를 올려서 오늘은 촬영을 해보겠고, 근데 제가 이거를 색상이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알아요. 살짝 아이보리빛이 도는 화이트랑 완전히 하얀 화이트, 무슨 화이트였지 그게? 하여튼 근데 저는 이게 주로 무채색 계열을 사용하다 보니까 깨끗한 하얀색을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분명히. 근데 이게 지금 그 색깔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놔보면 굉장히 이질적인 느낌이 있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 정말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이걸 교환을 받을 그 기간을 기다릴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환하지 않고 이대로 촬영을 해볼게요. 이 숫자판이 지금 잘 보이고 있는지 제가 확인이 안 돼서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네, 여러분, 지금 <laughs> 영상을 제가 이 계산기 잘 숫자가 화면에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다시 촬영을 이어서 촬영을 다 끝내고 이제 편집을 하려고 확인을 해보는데 <laughs> 제가 워치로 이 촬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제 간간히 확인을 하면서 하는데, 요게 뭐 잘못 눌리면 0.5배 뒤로, 그러니까 줌이 아니라 뒤로 빠지는 걸 제가 무슨 전문 용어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더 크게 촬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여기 프레임 안으로 맞추려고 줌을 땡기면 이제 화면이 깨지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안 보이는 거예요. 너무 화질 구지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촬영을 다시 하려고 넣었던 거 뭐 정산했던 거 다 빼고 했는데, 네, 그래서 지금 다시 촬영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튼 계산기가 잘 보이는 건 확인을 했고, 제가 뭐 체크했던 saving board 같은 거는 다시 지워주지는 않았고, 이제 차근차근 다시 넣으면서 기억이 나는 대로 퀴즈 풀듯이 <laughs> 테트리스 하듯이 금액을 좀 맞춰보겠습니다. 일단 다시 저번 주 잔액을 좀 확인을 하자면, 동전이 1,100원 남았고요. 동전통에 담아주고, 자, 지폐는 평일에 다 썼고 주말에 10,000원. 그래서 촬영 다 끝나고 이제 이 키캡을 좀 만지작거리다가 이 더하기 버튼에다가 헷갈리지 말라고 얘를 꼽아줘서 방금 <laughs> 계산기를 소개를 해드렸지만 여기가 금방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더하기 식료품에 17,000원, 그리고 외식은 하지 않아서 30,000원이 그대로 남았고, 생필품은 안 잡아줬었던 것 같고, 건강도 10,000원이 있었는데 그거 다 쓰고 저번 주에 제가 첫째 딸이랑 병원에를 2번이나 갔다 왔어요. 저도 약 타러 가고 저희 딸내미도 병원에 갈 일이 있어서, 그래서 마이너스 된 부분은 평일에서 이제 충당을 해서 써서 평일이 없는 거고, 아이들 항목 따로 채워주지 않았던 것 같고, 비상금도 20,000원이 그대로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잔액은 77,000원입니다. 나쁘지 않죠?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아까라고 해도 저만 알고 있는 그 아까 <laughs> 7월에 1년 저축 바인더에 7월에 15,000원을 체크를 하고 넣어줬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그대로 15,000원이 들어가겠습니다. 15,000원 체크는 아까 해줬으니까 15,000원 넣어주고, 그리고 뿌띠 세이빙에 벌써부터 기억이 잘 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마 여기에서 제가 1,000원을 채워줬었던 것 같아요. 맞네요. 한 장당 15,000원이니까 여기에 1,000원 넣어서 15,000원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1,000원을 더 넣어줬었습니다. 그러면 2,000원이 채워졌고요. 그리고 드디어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바인더 커버를 새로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7월 중순 정도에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이게 한국에서 바로 배송받을 수 있는 그런 정식 수입 업체 뭐 그런 게 없어서 해외 직구를 해서 구매를 했고, 도착을 하면 다시 셋업을 또 바인더 셋업을 해보면서 한 권으로 아주 다 끝장내버릴 수 있는 <laughs> 그런 바인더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는 영상을 또 찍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경조사에 10,000원 넣어줬었고요. 그래서 30,000원이 되어봤고, 그리고 건강에도 10,000원을 더 넣어주면 됩니다. 체크는 아까 해줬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남편이랑 저한테도 10,000원씩 넣어줬었습니다. 자, 10,000원을 넣고 보시면 여기 한 칸당 5,000원인데 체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25,000원이 됐어야 되잖아요. 짜잔, 요렇게 퀴즈 풀듯이 saving board랑 대조해가면서 다시 <laughs> 아까랑 그대로 채워줄게요. 그래서 여기도 10,000원이 더 들어가면 되고, 그러면 5칸 25,000원이 맞춰집니다. 그래서 25,000원 빼주고, 아니죠, 20,000원을 빼줘야 되는 거죠. 그럼 5,000원 다시 더하고, 그러면 20,000원이 남는데, 20,000원은 아까 제가 외식에다가 20,000원을 더, 아니, 왜, 이벤트에 20,000원을 넣어줬던 것 같거든요. 한 칸에 5,000원이니까 10,000원, 20,000원, 30,000원, 40,000원, 50,000원. 50,000원이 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 30,000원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나머지 20,000원이 들어가면 됩니다. <laughs> 참. 제가 예전에 영상 이제 유튜브 시작하고 초창기에 이런 실수를 딱 한 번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때는 그냥 이제 줌을 땡겨서 편집을 해서 그대로 올렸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너무 제 자신의 실수가 용서가 되지 않아 또 이렇게 좀 선명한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생색을 한번 내보고요. <laughs> 저번 주에 부수입이 또 조금 있었습니다. 부수입이 48,000원. 부수입 저축도 해줄게요. 48,000원을, 자, 이제 슬슬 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아까 어디에 얼마를 넣어줬었는지 슬슬 기억이 나지 않고 있어요. 일단 여기 1,000원이 체크가 돼 있는데 여기 1,000원이 없는 거 보니까 1,000원은 제가 여기다가 넣어줬었던 것 같고, <laughs> 어이없어 정말. 1,000원 빼고 나머지 요 7,000원 있잖아요. 7,000원을 아까 스크래치를 긁었단 말이에요. 처음으로. 이걸 정말 이 영상 내용이 이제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서 너무 아쉽지만 또 다음에 또 긁으면 되니까 여기에 나머지 7,000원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남은 4만 원을 이제 진짜 기억이 안 나거든요. 지금 제가 <laughs> 어디에 넣고 뺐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서 큰일이고요. 지금 경조사에 아까 3만 원 경조사에 채워줬었고, 건강에 10,000원, 2만원, 1, 2, 3, 4, 5, 6만원 있어야 되는데 6만원 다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애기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만원 맞고, 일단 애기들에다가 애기들 것도, 기억이 났습니다. 애기들 거에 이 나머지 4만 원을 더하면 12만 원이 되잖아요. 근데 체크를 안 하고 요 12만 원은 제가 어디에 쓸 거냐면, 일단 까먹기 전에 4만 원 빼주고, 요 12만 원은 이번 주 예산에 합쳐서 애기들 그 여름 옷을 한 번 더 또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애기들에서 8만 원 빼고 남았던 4만 원을 여기다 더해서 12만 원으로 만들어서 애기들 옷을 조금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예산도 같이 짜줄게요. 이번 주 예산도 17만 원입니다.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7만 원에 아까 꺼내준 돈 5, 6, 7, 8, 9, 10, 11, 12, 12만 원. 그래서 이번 주 예산은 29만 원이고, 자, 잘 분배를 또 해줘야겠지요. 제가 방금 전에 찍은 영상 뒷부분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얘기를 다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벌써 <laughs> 시간이 조금 됐기 때문에 일단 예산을 먼저 짜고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평일에 4만원, 그리고 주말에 2만원, 그리고 식료품에 5만원, 외식에 3만원, 외식에 3만원, 그리고 생필품은 이번 주는 딱히 뭐가 없는 것 같고, 건강에 혹시 몰라서 10,000원 넣어줄게요. 그리고 애기들 옷 사러 다녀오는 비용에 12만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만원은 비상금.
비상금 하면 이렇게 이번 주 예산을 또 잘 분배를 해줬고, 지금 간간히 이 뿌띠 세이빙 판매를 좀 기다려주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뭐가 문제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제 느낌상 <laughs> 코팅 작업을 이 saving board나 이런 걸 작업을 했을 때 자꾸 떠요. 이렇게 우글우글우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 트레이싱지 이렇게 위아래로 코팅지가 있고 여기 사이에 트레이싱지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얘네가 이렇게 자꾸 뜨는 거예요. 살살살살 이렇게 올라와요. 다시 며칠이 지나면. 그래서 트레이싱지가 좀 습기에 취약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제 느낌상. <laughs> 종이가 얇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너무 장마철이고 덥고 습도도 높고 하다 보니까 이 트레이싱지들이 습기를 이렇게 흡수해서 머금고 있다가 이제 코팅을 딱 하고 나면 이렇게 사방으로 막잖아요, 얘네를. 그러면 여기 안에 있던 습기들이 막 올라오면서 이게 이렇게 뜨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해도 이게 상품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게 돼버리는 거예요. 제가 좀 미리 작업을 해놓은 게 있었는데 며칠 있다 보니까 이게 막 다 떠있고, 뭐 전부 다는 아니지만 몇몇 장이 그래서, 근데 제가 괜찮은 몇몇 장을 골라서 판매를 해도 이제 구매자분의 집에 도착을 하면 이게 또 떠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제작이랑 판매가 조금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려주시는 분들께는 너무너무 죄송하고 송구한 말씀이지만 이게 좀 제가 해결 방법을 또 찾아오던지 아니면 대체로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을 또 만들어 오던가 해서 이게 보완이 되면 판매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다려 달라고만 말을 하는 게 조금 염치가 없을 수도 있지만요. 그래도 그 값을 주고 구매를 해주시는데 이게 똑바로 상품을 만들어서 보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기다려달라는 말씀밖에 못 드려서 죄송하고 제가 빨리 해결책을 좀 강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제 짬짬이 시간을 내서 작업도 하고 영상도 찍고 편집도 하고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워낙 어리다 보니까 너무 예측할 수 없는 상황들이 부지기수로 일어나요. <laughs> 갑자기 열이 난다든지 어디가 다쳐온다든지 오늘 컨디션이 너무 갑자기 떨어진다든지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다 공감을 하시겠지만 웬만하면 제가 일정을 짜놓고 거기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그게 제 맘대로 안 될 때가 조금 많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 아무튼 얘기가 길어졌는데요. 그래서 제가 얼른 뿌띠 세이빙 보드도 상품을 업로드해서 그러니까 판매를 좀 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좀 말이 길었는데요.
또 오늘도 영상 보러 찾아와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